정오 종합뉴스. 안녕하십니까. 국민라디오 정오 종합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태원 살인사건의 진범으로 지목된 아더 존 패터슨이 오늘 국내로 송환됐습니다.
올해 국감 전반전이 오늘 마감됩니다. 다음 국감은 10월 1일부터 8일까지 진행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오늘 수입 판매한 승용차와 이륜자동차에서 제작 결함이 발견돼 리콜 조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추석 직후인 다음 달 1일에서 14일까지 2주간 코리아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를 열어 대규모 할인 행사에 동참합니다. 국민라디오 정오 종합뉴스 잠시 후 시작합니다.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18년째 미제로 남아있던 이태원 살인사건의 진범으로 지목된 미국인 아더 존 패터슨이 오늘 국내로 송환됐습니다. 법무부는 앞서 미국 현지에 검사들을 파견해 패터슨의 신병을 넘겨받은 뒤 항공기 안에서 구속영장을 집행했습니다. 그는 1997년 4월 3일 밤 서울 이태원의 한 패스트푸드점 화장실에서 22살 조중필 씨를 흉기로 수차례 찔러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패터슨의 도주로 중단됐던 재판은 이르면 다음 달 초 다시 열릴 전망입니다.
국회가 오늘 국방위원회와 정무위원회 국정감사를 마지막으로 올해 1차 국감을 마무리합니다. 올해 국감은 9월 10일부터 23일까지 그리고 10월 1일부터 8일까지 두 차례 나눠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을 마지막으로 숨고르기에 들어가는 국회는 추석 연휴를 보낸 뒤 다음 달 1일부터 다시 국감에 돌입합니다. 아울러 2차 국감 후반에는 각 상임위의 종합감사가 예정돼 있는 만큼 1차 국감에서 쟁점이 됐던 이슈들이 다시 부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한의 선전 매체인 우리민족끼리는 오늘 대북전단이 날리는 하늘 아래서 북과 남의 흩어진 가족 친척들이 어떻게 만날 수 있겠느냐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민족끼리는 오늘 편집국 명의의 북남 함의 기둥에 도끼질하는 망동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서 삐라 살포를 막지 않는 남조선 당국의 태도는 고위급 접촉에서의 북남 합의에 대한 난폭한 위반이자 합의 이행을 하지 않겠다는 선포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 민족끼리의 보도는 지난 20일 박상학 자유북한 운동연합 대표가 20만 장의 대북전단을 살포한 것에 대한 비난과 경고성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문재인 새정치민주연합 대표는 오늘 마지막 혁신안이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희망한다면서 이제는 단합해야 할 때며 혁신 없는 단합, 단합 없는 혁신은 혁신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문 대표는 이날 혁신위원회 혁신안을 담은 마지막 당규 개정안을 처리하기 위해 당무위원회 모두 발언을 통해 국민들은 진보 정당에게 상대적으로 높은 도덕성과 현명함을 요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윤리심판원이 오늘 회의를 열어 문재인 대표를 겨냥한 유신 발언으로 논란이 일었던 이종걸 원내대표에 대한 징계 신청건을 논의합니다. 윤리심판원은 오늘 오후 국회의원회관에서 회의를 열고 이 원내대표의 징계 청원서를 심사 또는 기각할지 여부를 정할 예정입니다. 앞서 새정치연합 당원 51명은 지난 15일 이 원내대표가 문 대표를 향해서 재신임 제안은 박정희 전 대통령의 유신을 연상시킨다고 언급한 것이 당대표 흔들기를 위한 해당 행위라고 주장하면서 징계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수억 원대 불법 정치 자금을 수수한 혐의 등으로 기소된 박상은 새누리당 의원에 대해 항소심 재판부도 당선 무효형을 선고했습니다. 서울고법 형사 7부는 정치자금법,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등으로 기소된 박 의원에 대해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1년, 벌금 300만 원, 추징금 8,065만 원 등을 선고했습니다. 선출직 공무원이 공직선거법을 위반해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을 확정받거나 선거범죄와 관련 없는 다른 범죄로 징역형 이상의 형을 확정받을 경우 직위를 상실하게 됩니다.
내년 4.13 총선에 지역구가 대폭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 농어촌과 달리 수도권은 증가할 것이라는 게 대체적인 전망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산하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최근 20대 총선 지역 선거구를 244개에서 249개 범위 내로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올해 8월 말 기준 의석별 선거구 인구 편차 상하한 기준 인구와 시도별 인구 비율에 따른 의석수를 계산한 결과 수도권에선 대략 10개에서 11개 정도 선거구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역별 증가수는 서울 1개, 인천 2개, 경기 7에서 8개 등입니다.
새누리당과 정부는 오늘 국회 비준 절차를 진행 중인 한중 자유무역협정과 관련한 보완 대책 등을 논의했습니다. 윤상직 산업통상자원부 장관과 조태열 외교부 2차관은 오늘 오전 국회에서 열린 새누리당 비공개 최고중진 연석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부는 야당에서 한중 FTA와 관련해 주장하는 무역 이득 공유제 도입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밝혔다고 김영우 당 수석 대변인이 전했습니다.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가 오늘 수출 부진에 따른 하방 리스크가 있지만 내수 회복세를 감안하면 우리 경제 성장률이 2% 초반까지 낮아지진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총재는 오늘 한은 본관에서 열린 경제 동향 간담회에서 당초 7월 전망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 총재는 메르스 사태 끝나고 소비도 살아나고 있다면서 추석을 계기로 내수가 활성화됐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출 부진에 따른 하방 리스크가 있지만 내수 회복세를 감안하면 일각의 경제 성장률 전망인 2% 초반까지는 보고 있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가 추석 직후인 내달 1일부터 14일까지 2주간 백화점, 대형마트 등 약 2만 6천여 개 점포와 전국 200개 전통시장 등이 참여하는 코리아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를 추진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 대형 유통업체와 전통시장을 비롯한 중소유통업체, 11번가 G마켓 등 온라인 유통업체 외에도 BBQ, 빕스 등 외식 중심의 프랜차이즈 업체 등도 함께합니다. 정부는 코리아 블랙 프라이데이를 연례 행사로 추진할 계획이고 행사 첫날인 다음 달 1일에는 대규모 합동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오늘 BMW 코리아, 볼보 자동차 코리아, 기흥모터스에서 수입 판매한 승용 이륜 자동차에서 제작 결함이 발견돼 리콜 조치한다고 밝혔습니다. BMW 코리아가 수입 판매한 24개 차종은 리콜 대상은 2007년 11월 13일부터 2013년 6월 29일까지 제작된 24개 차종 55,712대, 액티브 투어러 승용차 리콜 대상은 지난해 10월 30일부터 12월 4일까지 제작된 액티브 투어러 자동차 25대입니다. 볼보 자동차 코리아의 2개 차종 리콜 대상은 올해 4월 9일부터 8월 13일까지 제작된 2개 차종 30대고 기흥모터스의 이륜 자동차는 지난해 2월 24일부터 올해 7월 15일까지 제작된 이륜 자동차 207대입니다.
유명 패스트푸드점의 위생관리 상태가 엉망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인재근 의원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2011년부터 올해 6월까지 롯데리아, 맥도날드 등 전국의 주요 패스트푸드점에서 식품위생법을 위반한 건수는 300건에 해당했습니다. 브랜드별로는 롯데리아가 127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맥도날드 71건, 맘스터치 46건, 파파이스 27건, 버거킹 16건, KFC 13건 등의 순이었습니다.
글로벌 숙박 공유업체인 에어비앤비에 대해서 법원이 재차 불법성을 인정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23단독 허정용 판사는 공중위생관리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A모 씨에 대해서 벌금 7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관할구청에 신고 없이 숙박업을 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출발한 에어비앤비는 온라인과 스마트폰 등을 통해서 집주인과 여행객을 연결하는 서비스입니다.
에어비앤비를 둘러싼 불법 논란은 국내외에서 끊임없이 있어왔고 미국과 영국 등은 단기 임대를 허용하는 형태로 제도 개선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이른바 워터파크 몰카 동영상을 촬영한 여성과 이를 사주한 남성이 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들은 워터파크, 스파 등 총 6곳에서 여성들의 알몸 동영상을 촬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수원지검 형사 2부는 성폭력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로 최모 씨와 강모 씨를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과 경찰은 최 씨가 촬영한 영상이 게재된 웹사이트에 대한 수사를 지속하는 한편 IP 역추적 등을 통해 유포 용의자 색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카카오는 오늘 제주도 본사에서 임시주주총회를 열고 임지훈 K큐브벤처스 대표를 사내이사로 신규 선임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사명을 카카오로 변경하는 안건도 원안대로 통과시켰습니다. 카카오는 주총 직후 이사회를 열고 임지훈 이사를 신임 대표 이사로 선임했습니다. 임 대표의 임기는 2018년 주주총회 개최일까지입니다. 카카오는 사명을 변경함과 동시에 기업 로고와 홈페이지 주소도 소문자 카카오로 바꿨습니다.
해양수산부 국립해양조사원은 오늘 추석 연휴 기간 중 슈퍼문의 영향으로 최대 10m의 조차가 발생한다고 밝혔습니다. 최대 조차는 인천 9.9m, 평택 10m 등으로 서해안에서는 30일에 가장 크게 나타나며 제주를 포함한 남해안 서부는 30일에 2.5에서 4m로 부산을 포함한 마산, 통영 등 남해안 동부에는 29일에 1.5m에서 2.3m의 최대 조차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은 가을 동안 기온은 평년보다 다소 높고 12월부터는 기온 변화가 큰 날씨가 될 전망입니다. 오늘 기상청이 발표한 3개월 기상 전망에 따르면 10월 우리나라는 이동성 고기압 영향으로 맑고 건조한 가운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기온은 평년 수준인 14.3과 비슷하거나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할 전망입니다. 11월에는 일시적으로 기온이 떨어지겠고 남서쪽에서 접근하는 저기압 영향으로 비가 많이 올 때가 있겠습니다. 기온은 평년인 7.6도보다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에 비해 많겠습니다.
광주의 한 오리 농가에서 또다시 조류 인플루엔자 의심 신고가 접수돼 방역당국이 긴급 방역에 나섰습니다. 광주 광산구는 신창동 한 오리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의심축이 신고돼 긴급 살처분 및 역학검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고병원성 AI 최종 판정 여부는 오는 26일쯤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농장은 지난 18일 고병원성 AI 확진 판정을 받은 나주의 한 오리 농장에서 10km 이상 떨어진 곳으로 이동 제한 조치를 하는 경계 지역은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으로 만 65세 이상 고령자가 LH 공공임대주택에 신규 입주할 경우 계약금의 70%까지 주택도시기금에서 융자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날씨입니다. 수요일인 오늘 중부지방은 구름 많겠지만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아침 제주도에서 시작된 비가 낮에 남부지방으로 점차 확대되겠습니다. 낮부터 남해안을 중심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22에서 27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정오종합뉴스를 마칩니다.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